일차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차 함수는 쉬워요. y는 에프엑스에서 y가 x에 대한 일차식으로 나타내질 때 그때 우리는 이 함수 f를 일차 함수라고 얘기한대요. 즉, 여기 뒤에 있는 이 식이요. 어떻게? 일차식이면 된대요. 쉽죠? 자, 봅시다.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이 에프엑스가 일차식이기만 하면 된다니까 얘는 딱 봤더니 어때요? y는 삼 엑스. 일차식은 어떤 형태가 돼야 되는데요? 에이엑스 더하기 b의 형태가 돼야 되는데 얘 맞아요. 그죠? 왜냐하면 더하기 영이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 일차 함수의 형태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우리가 아는 정비례 형태죠? 얘는 어때요? 직관적으로 x와 y의 관계를 딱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죠? x에다가 몇 배를 하면, 세 배를 하면 y 값이 나오는 거예요. 아, x에다 몇 배를 하면 <laughs> y 값이 나오는 거예요? 세 배를 딱 하면 바로 y 값이 나오죠? 그래서 x와 y의 관계, 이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어, 함수, 이 정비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아는 일차식이 나왔어요. 에이엑스 더하기 b의 형태죠? a는 x의 계수니까 얼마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b는 플러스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됐어요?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배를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를 더해야 나오는 수잖아요. 그래서 엑스와이 관계가 배로 성립이 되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비율이 일정한 비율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지만 이것도 일차 함수니까 아, 이거는 일차 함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여기가 이 차잖아. 그래서 일 차식이 아니니까 당연히 우리는 일 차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그래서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런 형태가 일차 함수인데요. 이거보다는 이제 y 대신에 뭐를 써서 에프엑스를 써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런 형태로 나타낼 때가 더 많은데요. 그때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허둥대지 않도록 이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x값을 어디에 넣어요? 함수에 넣어서 나오는 y값, 즉 이 자체가 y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 배웠으니까 일 차식, 일 차 함수, 일 차 방정식, 일 차 부등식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 차식과 일 차 방정식, 부등식, 일 차 함수. 우리 이때 배웠던 거를 한번 쭉 정리를 해볼게요. 일 차식 뭐 하면서 처음에 배웠어요? 우리가 이건 계산도 못할 때 이 엑스 더하기 삼이 있고 사 엑스 더하기 일이 있을 때 이 두 개를 더해요. 그러면 아, 동류항끼리는 계산할 수 있어요. 이런 거 배울 때 이런 형태를 일 차식이라고 합니다. 이러면서 배웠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일 차 방정식은 뭐 하려고 배웠어요? 여기가 등식일 때 예를 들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런 식이 있을 때 이 등식을 만족해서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하려고 그래서 우리가 일 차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넘겨보면 어때? 이 엑스는 사니까 x는 이 이런 값을 얻고 이것을 얘를 참이 되게 하는 해라고 얘기하고 이런 과정을 일 차 방정식 푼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일 차 부등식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큰지 크거나 같은지 작은지 작거나 같은지를 알기 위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만약에 영보다는 큰지 크거나 같은지 작은지 작거나 같은지 그래서 계산을 해가지고 그럼 결국에 어떻게 되겠어요? x가 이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작거나 같거나 어느 쪽이 큰지 작은지를 구별할 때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을 썼습니다. 그리고 일 차 함수는 자, y는 이 엑스 더하기 삼 그러면 x의 값에 이 함수를 적용을 하면 y 값이 뿅 하고 하나 튀어나오는 거, x에 하나 값을 넣었을 때 y 값이 하나로 정해질 때 이런 관계를 우리가 일 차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딱 얘기할 거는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보통 이렇게 있는 글자는 식 뒤에 어떻게 써요? 이렇게 괄호를 하고 나서 에이비는 상수이고 a는 영이 아니다 일 때 이런 말을 쓰죠. 자, 이걸 선생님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설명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이드북이라고도 얘기하죠. 자, 그러면 우리 선풍기 샀어. 설명서 열심히 보는 친구 있어요? 아니지. 선풍기처럼 간단한 기계는 우리 설명서 툭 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다 이해하고 있는 식은 사실 설명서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설명서는 언제 봐요? 내가 어떤 걸 이해를 하다가 기계를 보다가 어, 나 이거 모르는 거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설명서를 열심히 찾아서 얘가 여기 뭐라고 설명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식이 쉬울 땐 괜찮은데 이 식이 만약에 좀 어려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일지 모를 때는 이 옆에 있는 설명서를 살짝 한번 들여다봐서 무슨 말을 설명해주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
고등학생이 될수록, 중학생, 고등학생이 돼서 문제가 어려워질수록, 기계가 어려워질수록 이 설명서를 잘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거, 지금부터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예 설명서구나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